월급 봉투 한번 구경해 본 적이 없고 월급 한번 갖다 주고 얼마인지도 모르고 살았다니까요. 아들 녀석도 등록금 한번 안 대줬어요. 마리아가 그때는 잘 나갈 때라 호주로 유학을 보낸 건데 그걸 마리아가 됐지. 제 아빠가 다음은 돈만 원 한 장. 그러니까 지가 고생을 했잖아.
엄마가 지금 했잖아.
고생을 했지.
고생 안 했다니까.
응.
왜 안 해?
난 고생을 한 적이 없어.
내가 웬만하면 욕심도 없고 지 돈 벌어서 지 아빠 해주고 동생 가르치고 평생 그러고 나머지 내가 벌어먹고 살고 마리아가 연예인 되고서 마리아가 또 보태주고. 근데 나머지 내가 팔십 년 아무나 오 년 살다 죽는다 그래도 오 년 동안은 좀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
음.
지금 마음은
지금, 지금의 스트레스는 뭐야?
아빠 보기 싫대.
그것도 그거지만 성격이, 그것도 그거지만 성격이.
성격이.
음, 성격 공감을 전혀 못해요. 지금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간다, 간다 소리도 안 해. 병원에 갔다 오면은 어디 갔다 오면 저 병원에 그러면 어떻대 병원에서 뭐 낫을 수 있대? 안 그래. 내가 여기가 아파 죽겠는데 소화가 안 된대 이러고 나와요. 그러니까 공감을 전혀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자기만 사람이고 자기 아픈 것만 알고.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 막 그렇게 쌓이고
잡어요. 이제는 다 잊어버리세요.
그게 안 잊혀져요. 안 듣다가 옛날 생각, 이 생각 저 생각하면 이만한 게 또 확 올라와서 또 막 그렇게 되고 그래요.
지금도?
예. 아니, 일일이 말씀을 안 드려서 그래. 정말 이거는 소설로 써도 몇 권을 써. 고생 정말 많이 했어. 정말. 정말. 안 살고 죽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고.
아.
저도 이것저것 마음에 쌓이는 거는 많은데 말을 안 하니까 그게 지금은 더, 더 이렇게 쌓여가지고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화병이 돼요. 음, 화병, 화, 화병이 돼. 저랑 자주 만나서, 만나서 화도 막 못 풀어.
저는 화가 없어요.
어떻게 화가 어떻게 없을 수가 있니? 하여간 어쨌든 간에 제 아빠도 시원치 않으니까 나가셨을 거 아니야. 그잖아요. 뭐 제 두, 맞아.
그렇죠. 저도 돈 없어, 돈 못 벌었어.
두, 아니, 오, 여태까지 나이 구십에 오 년 동안 직장생활 했대.
이제 시작하시네.
말 다 했죠. 그것도 안 갖다 줬어. 날 한 번도. 내가 벌어먹어. 아, 맛있다.
천천히 잡숴요.
다 먹었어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꼬박꼬박 존댓말 하지 마셔. 제가 아는데 그러셨어요, 저러셨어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럼 어떨 거야? 그러면 반말할까요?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그때 이제 내가 신동아 가서 신동아 가서 뵀을 적에 신동아에서 처음 뵀거든.
네네, 저 처음 뵀어요.
음.
네.
근데 그때 왜 그 저 올케가 와서 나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보고 싶 엄마가 마리아를 보고 싶어 한다고 그랬나 뭐라 했나 뭐 그랬어. 그래서 내가 어 그러면은 마리아 보고 엄마는 보고 싶지 않니? 너는 엄마인데 엄마는 괜찮다. 나는 괜찮아. 그러니까 보고 싶은 엄마가 중간에 다리를 놔줄게. 근데 호텔이나 이런 데 하나 잡아갖고 둘이 몰래 약속해서 이렇게 만나면 되지 않느냐 소리까지 했어. 그랬더니 싫다고 아주 그냥 손발을 흔들더라고. 그런데 걔 청소하러 딱 갔더니 엄마가 딱 앉아있잖아. 얼마나 놀랬겠냐고 내가. 배신감도 느끼고 그때는 응, 그렇게 된 거예요 그게.
그랬구나. 네. 아,
그래서 내가 속으로는 좀 저가지만 그래 잘됐다. 엄마가 왔으니 엄마한테 잘해드려라. 그냥 그러고서 끝났어 그 사건은. 근데 마리아만 좀 괘씸했었지 그때는. 그럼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배려를 하고 그 어린 게 상처를 입을까 봐 그래 엄마 몰래 만나 괜찮아.
아, 네.
아빠한테 얘기하지 말고 우리 둘이만 하자. <laughs> 그러고서는 막 그러고 나서 이제 마리아는 마리아대로 이제 나한테 엄마가 왔어 언제부터 왔어 이 소리 할 수는 없고 자기 한 얘기가 있으니까 음. 나는 나대로 굉장히 슬프더라고.
그렇죠.
음, 그때 당시 마음은 저는 거짓말을 할 줄 몰라요.
네, 슬프지. 음, 맞아.
그래서 그래도 핏줄이잖아. 핏줄인데 그걸 뭐라 그래요? 핏줄인데. 그래서 그래 네 속 마음속에 그런 게 자리 잡고 있었겠다 싶더라고. 이해하죠. 그건 뭐 그런 거예요. 뭐 지 엄마 보고 싶은 거. 시킨 거지. 진짜 꼭 이건 이제 얘가 없으니까 물어볼게요.
어? 뭐지?
제가 졸혼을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아이고야.
졸혼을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안 돼요.
<laughs> 아, 나 하고 싶어.
어.
근데 내가 앞으로 살아서 한 오, 육 년 산다 해도 한 몇 년 동안이라도 아주 그냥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
아니, 이제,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저 사람 이제 완전히
<laughs> 죽을 때까지 살래. <laughs>
일, 이 년, 일, 이 년인데 그거 그냥 내 멋대로 하고 살아.
그냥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
근데 지금은, 지금은, 나, 지금은 또 생명이 길어진대.
아, 나랑 살래요?
길어.
저랑 살래요?
그 나중에 가, 가시고 나면은 같이 살자.
가시고 나면.
아유, 그땐 서로 늙어갖고 그때는.
아, 늙었지, 늙었지.
아유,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괜히 고생, 고생.
아.
내가 졸혼하자 때 입 다물고 가만히 있더라고, 이 아빠도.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니까 일장 연설을 했어요, 마리아가. 엄마가 아빠 버리고 나가버리면 아빠 혼자 어떡할 건데. 그러면서 막 그러는 것 같더라고. 싹 들리는데.
응, 맞아.
그래서
저하고 만나요. 저 가끔, 가끔 전화하세요. 해, 하면은 제가 만나고.
아 진짜?
어우, 어, 어, 뭐 이렇게 오래 있다 오냐?
전화가 와서.
어, 전화했어. 밥을 먹지도 않고 엄마 어, 요 남은 거라도 먹으라니까.
얘기 좀 많이 했어? 그래서 언제부터 같이 살기로 했어?
듣고 있었나? 어떻게 알고 계셨지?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면.
<laughs> 네 아빠, 네 아빠 돌아가시고 나면 아, 내가 모실 수 있지.
진짜?
그때 사람 아, 멀쩡하고 아유 나보다 연배시고 이제 옛날 말로 말하면 형님이다.
뭘 모셔, 같이 사는 거지.
<laughs>
언니지 무슨 형님이야. 언니지 무슨 형님이야.
형님이지. 좀 아니, 그래서 예의를 갖추고 갖추고 사는 거지.
그렇게 나누고 싶어?
너나 나 너나 나 둘이 해갖고 저 사람의 집안이지. <laughs> 안 그러니? <laughs> 안 그러니?
아, 듣는 이씨, 듣는 이씨 서운하게.
이렇게 싸나워졌어. 어?
근데 진짜로 내가 자꾸 이렇게 결혼 안 된다 뭐 이러는 거는
엄마한테 결혼한다 그랬더니 못하게 한다 엄마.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내 심정도 모르고.
뭘 안 돼. 하, 하고 싶으면 또 하면 되지.
와.
근데 조금만 더, 더 기다리세요.
자꾸 기다리라고 어떡해.
기다리라.
병원에 들어가면은 이제 못 나와.
아.
<laughs> 구체, 엄마는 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네.
아니, 아니 그거 병원에 가면 못 나와요.
아이고.
나이가 이제 구십인데. 아니, 이 년만 참어. 그리고 그냥 내 맘대로 드나들어.
참아볼까 얘기 듣고요.
어, 참, 그럼.
이 년만 딱.
참아야지. 아, 이 년만 참어.
이 년 넘어서, 이 년 넘어서, 이 년 넘어서 안 되면은.
음, 이 년만 참어. 어. 안 되면은 그때는 어, 가.
그때는 막.
합의, 합의 본 거야?
응. <laughs> 사비 봐서 둘이.
참으면은 그분, 그분은 병원에 가.
그럼 나는 몇 살이 되나? 나도 팔십이 넘어서, 또 팔십이 넘어서.
나는, 나는 그날, 내가 그날, 그날, 내가 그날,
저기요. 저기요. 죄송한데요. 저기요. 저기요. 죄송한데요. 죄송한데요. 두 분께는 남편인지 몰라도 저한테 아버지라 저기 금방 가신다는 이런 얘기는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맞아.
좋겠는데요.
너무 웃기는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요.
<laughs> 만나가지고. 이거는 나는 그래서 얘기 안 하려고 그래서 얘기 안 하려고 그러는데 저런 얘기가 나오니까.
아.
지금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먼저 번에 정말 오래간만에 만났잖아요. 우리가 정말 몇십 년 만에 만났는데 만나가지고 나는 그냥 나 잘났다고 막 그냥 그 사람 까는 얘기만 했다고. 왜 이 사람한테 내가 그, 그 공격했지?
어.
음, 지금에 와서 무슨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 생각이 어, 나 굉장히 미안하지. 나는 너무했지. 모처럼 만났는데 그날 처음이잖아.
그 정도는 공격도 아니에요. 뭘 그래.
그러니까 그 뜻은 고맙만 했는데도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엄마는 나중에 거기 갇혀버리게 되는 거야.
아니 나는 했는데도 어. 그럼
화도 안 풀리고 사람은 가버렸는데 막 그 엉킨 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있을 때, 아빠가 있을 때 이게 돼야 돼, 엄마.
어떻게 할 거야?
음.
후회해. 후회해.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후회하는 짓 하지 말라고. 이 년 동안 나 얼마든지
후회, 후회를 할까? 과연 내가?
음, 엄마.
후회를 할까? 어?
엄마는 너무 괴로워할 거야.
내가?
그게 어.
후회하는 거 하지 마. 이제는 벌써 오십 년은 지나갔어.
그 오십 년을 빛나게 할 방법을 생각해 보자고.
그럼 재밌게 살아.
방법은 있어.
응.
심란하시겠다.
안 듣고 사시잖아.
김옥선이를 지금 나는 계속 기도해 주고 있다고요.
교회 나가세요?
교회 나갔는데 내가 두 사람 다 같이 승우까지 내가 기도해 주고 있다고요.
아유, 저 기도 좀 해서 기도빨 좀 받았으면 좋겠어.
그런데 지금 해주고 김옥선이하고 나하고 친해져 봐.
<laughs>
그리고 속, 속 시원하게 내가 만들어줄게. 그냥 이 마음에 그 지나간 거는 잊어버리게 하려고 내가 노력을 해주는 것뿐이지.
그건 나만의 내, 내, 내가 겪은 거기 때문에 내가 그걸 다스려야 되는데 그걸 다스릴 여유가 정말 없었어요.
응. 아니,
이제 생길 거야.
그걸 내가 혼자 다스릴 겨를이 정말 없었어요.
나는 얘, 얘가 와가지고 날 보고 엄마 한이 있어? 그러고 묻더라고. 그래서 난 한이 너무 많아가지고 책 세 권을 써도 다 못 쓸 것 같다고 그랬어.
음.
지금은 한이 하나도 없어.
음.
하나도 없어.
어.
저도 처음에 그 애 만났을 때 아주 한이 많은 것처럼 그래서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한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 거짓말같이 생각을 바꾸니까 근심 걱정은.
음.
나이가 이렇게 들면은 편안해지는데 왜 그거를 생각들을 안 할까? 그 생각에. 그래서 저는 반대했어요. 거짓말같이.
행복하시겠네.
행복해요.
음.
내가 행복하다 그러면은 미안할까? 미안해 해야지 될까? 내가 행복하다 그러면은 미안할까? 미안해 해야지 될까?
아니에요. 그거는 또 삶이 다르니까 그 팔자잖아. <laughs> 삶이 다르니까.
어, 하여튼 그 외로움 속에서 그, 그거라고 저는 아주 지금 만족하고 사는 게 좋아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그게 종이 한 장이야. 한 장이야.
음.
엄마는 왜 덜 잊어버리냐. 엄마의 말만 들으면 다 잊어버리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엄마가 잊어버려야 돼, 좀. 엄마의 마음을 그래도 뉘우칠 타이밍을 아빠가 놓쳐버렸어.
맞아. 응.
그게.
음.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야. 만약에 그게 된다면 할 수 있었어. 근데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처럼 그 타이밍이 이렇게 스쳐져 가버린 거야. 거기에서 나는 엄마가 더 마음의 피해를 입는 게 너무 싫으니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자고 계속 얘기하는 거라. 어? 왜냐면 엄마 여기에 뭐가 맺혀 있잖아. 자는 것도 사는 것도 재미도 아무것도 없다?
응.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행한 사람 같고 그렇게 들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그냥 나는 행복했으면 좋겠어.
어.
행복했으면 좋겠어.
음.
마음이 빨리 녹았으면 좋겠어.
어, 마음 때문에.
응.
그래, 노력해볼게.
응. 그래야 아프질 않아.
노력해볼게.
그러고 나서 만약에 내가 명이 길면은 같이 살자고. 그때 같이 살아. 같이 왔다 갔다 하고 살아. 그리고 속, 속 시원하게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노력할게.
<laughs> 감사해요.
아유, 근데 어머니 웃으시니까 좋다.
네.
두 엄마들의 마음을 풀게는 제일 좋은 시간이네요.
맞아요.
<laughs>
하루라도 날 잡아서 우리 셋이 어디 한번 가자.
어, 재밌겠다.
아, 그럼 좋지.
그치?
방송인데.
우리 셋만 가서 그냥 그 쌍욕을 한번 해보자. 어?
그것도 허든, 허든 놈이 하지. 욕이 안 그렇게 나오냐.
아유, 그 또 힐링된다 또 하면?
그렇다 그러더라고. 막 욕하고 없는 데서.
그럼 뭐 그러고 사는 거지. 뭐 울고 웃고 그러고 사는 거지.
<laughs> 얘기 들으면 없는 데서 욕을 막 하면 코미디 하는 거야.
아니 또 은근히 또 욕하고 나면 또 살짝 또 캥기는 마음도 들면서 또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고 그러는 거야.
풀어야지. 어, 말해서.
맞아.
야, 진짜 보기 쉽지 않은 장면이다 이거.
맞아요.
음.
<gasps> 되게 좋아하신다.
졸혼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뀔까요?
아, 지금 이렇게 이 나이에 뭐 바뀔 게 뭐 있겠어. 당하고 사는 게 오십 년이 넘었는데. 근데 우리 애하고 저 안산 엄마가 날 봐서 이 년만 참아달래. <laughs> 이 년만 참아보자 그래. 그럼 막상 그렇게 잘못된다 하더라도 우리 아들도 엄마도 원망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년만 그럼 참아보자. 그것도 지금 생각이지. 조금 집에 가서 또 변할지 모르겠어, 나 자신을. <laughs> 그래요.
또 그래도 잘했다는 생각도 드는데 되게 힘들어요.
어, 지쳐 보이세요.
힘들어 보여.
<laughs>
어, 되게 힘들어요.
짐 빠져 보여.
그게 솔직한 건 것 같아요. 근데 이 힘듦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음.
음.
그냥 한마디라도 덜어내고 서로 이해하고 소통하고 그러면 좋겠다. 두 분이 뭐 너무 말씀도 잘 하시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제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러면 뭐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됐지 뭐.
맞아, 맞아.
근데 어디서 그런 문구를 본 적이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어쨌든 봄은 어거지로 오긴 온다. 봄은 온대요.
내일의 해는 뜬다.
봄이 오겠죠.
이야.
멋있다.